디지팩을 깝니다. 그리고 이 디지팩을 까기 위해 대신기가 붙었습니다. 아! 아! 제노랑 누구야? 제노 누구지? 아니 안 맞는데. 아! 로고 홀로그램 급발진 제노라고요. 로고 홀로그램 카드 쓸데없이 두 개 나왔네요. 하나 줄 줄 알았는데. 아! 천러다! 근데 채가 안 왔네. 채가 안 왔어요. 제노랑 천러가 왔습니다. 어, 이거 스티커야? 왜, 왜 하필 여기다 붙여놓은 거야? 왜 하필 여기다 붙여놓은 걸까? 슬리브에다가, 슬리브 뒷면에다가 붙여줄게요. 멤버랑, 멤버랑 천러부터 뜯을까? 이거 미, 오, 아, 이, 이 차례야. 이게 미공포입니다. 정말 얼굴이나 봐, 봐가지고. 디지팩은 다 종이로 돼 있어서 재활용하기 쉽다 그러던데. 아, 씨. 마크는 나중에 어떻게 구하지? 뭐야 이게? 응, 응. 천러. 아씨. 핸드폰이 왜 이렇게 배터리 없어서 그런. 천러랑 천러 포카 이런 거지. 디지팩 처음 까보는 사람 티나주. 어, 포토카드 있고 티켓, 씨디, 씨디는 여기에 들어있어요. 누굴까요? <laughs> 무서운데. 저 뜯어 사인을 살짝 봤는데 누군지 모르겠네. 이렇게. 그럼 이거 다 멤버밖에 없, 그 멤버만 나와있나? 그 멤버 사진밖에 없나? 그런 거구나. 전체 사진 뒤에 하나 공통적으로 있을 것 같고. 천러 사진만 있네요, 여기. 이렇게 되게 이번 그게 되게 키치한 느낌이 많이 나네요. 헉! 익숙한 사인인데? 이마크니? 이마크니? 헉! 첫 안에 마크? 이거, 이거는 그, 그 어디냐? 그 어디야? 이거 거기서 쓸 수 있다는데? 팝업 스토어에서 쓸 수 있는데 전 팝업 예약을 하지도 못했기 때문에 못 갑니다. 예약 못해서 저 교환 못할 것 같은데. 얘 제노. 얘는 제노겠지. 랜덤 아니면. 볶음머리. 앨범 아직 못 사가지고 디지팩만 사가지고 더 사야 돼. 누구야? 포카 어딨어? 헉! 이거 가지고 싶은데. 가지고 싶은 갈망 포카. 획득! 했고. 오, 이거 처음 봤어. 제노. 아, 나 이거 내일 이거 손민수 할까? 불꽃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이쁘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이거 뒤에 사진은 다 다른 것 같... 아, 똑같나? 아무튼.